자, 이순재 씨입니다. 어, 어, 아흔 살 현역 최고령 배우 이순재 씨의 근황이 전해졌습니다. 건강이 좀 안 좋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재근 평론가님.
이순재 씨가 작년부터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건강 이상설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최근에도 나왔거든요.
네.
왜냐하면 외부 활동을 거의 못하고 있으니까.
어.
올해 사월 달에 한국 피디 대상에서 배우 부문 상을 받았는데 그 시상식에도 불참했거든요.
네. 아, 시상식에 못 갔군요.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건강 이상설이 나왔는데 요번에 근황이 전해졌습니다.
음.
그 거동이 불편하다고 합니다. 근데 거동이 불편한 이유가 무슨 병에 걸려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연로하다 보니까 다리 근육이 많이 빠져서 힘이 없어서 불편한 것이다.
아. 네. 네.
그래서 그 다리에 힘을 붙이기 위해서 재활을 받고 있다.
음. 음.
그러한 근황이 나왔는데 이순재 씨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드라마도 하고 연극도 했거든요.
네.
구십 세 나이로 그 엄청난 그 활동력을 보여줬는데 하지만 작년부터 이제 건강에 이상 징후가 나타나서 지금 한 십 개월째 그 재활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음.
그런데 요번에 시상식에도 몸이 아파서 뭐 몸져 누워서 못 나온 것이 아니라 남들한테 부축을 받으면 나갈 수 있었는데 부축받는 모습을 이제 보이기가 싫어서 안 나가셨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지금 완전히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재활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그리고 박근형 씨 잘 아시죠? 어, 박근형 씨도 연세가 좀 있으신데 물론 어, 이순재 씨보다는 한참 후배이긴 합니다만 여러 번 찾아뵈려고 했는데 이순재 씨가 한사코 이 병문안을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것 또한 비슷한 취지인가요? 비슷한.
그 이제 병-, 병문안을 일반인 병문안을 거절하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소속사에서 밝혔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아무래도 배우이시기 때문에 대중한테 좀 약한 모습을 보이시기가 싫어서 병문안을 거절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재활을 다 마칠 때까지 가족들 외에는 병문안을 받지 않겠다.
네. 음.
이순재 씨가 그런 뜻을 피력했다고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활발한 작품 활동을 펼쳐왔던 이순재 씨였습니다. 최근 몸이 좀 나빠졌다고 하기도 했었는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만 된다면, 건강이 허락하고 기회가 된다면 마지막 힘이 닿는 순간까지 연기하겠다 이런 말도 남기기도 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제가 한 십 개월 동안 네 작품을 하다 보니까 십 킬로그램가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저 영화 공연 때는 정말 몸이 안 좋아가지고 매일 침을 맞고 나가서 입만 살아가지고 공연을 바로 저 작품입니다. 다행히 마칠 수 있어서 하늘이 도와줬다고 생각하고.
아예 언제까지 연기하실 생각이세요?
글쎄, 그건 뭐 내 마음대로 하는 건 아닌 거고 내가 무슨 작품을 제작하고 출연한다면 뭐 어느 한계가 있겠지만 역시 우리 아직도 시켜줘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누가 얼마나 시켜줄지 모르겠는데 기회만 되면 끝까지 해볼 생각입니다.
음. 예. 아. 기회만 되.
이순재 씨를 기다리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얼른 건강 회복하시고 다리 근육도 빨리 어, 붙어서 어, 잘 걸어다니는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또 작품에서 뵙기를 저도 희망해 봅니다.